H가 뭐로 갈 때?
영.
영으로 갈 때 h분의 f 일 플러스 이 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일 마이너스 h라 써있어? 플러스 h라 써있어?
네.
이거지? 얘들아, 아 얘가 몇 분의라 써있어? 사?
사요.
그러면 얘 몇 분의? 사분의 이렇게 빼.
이분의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사분의 일 f prime 일.
아.
사분의 일. 얘 그냥 빼라니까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사분의 일. 얘 사는 그거 사고 일 맞아요? 그 다음에 f prime 뭐야?
네.
얘가 일 값이죠? 일 이렇게 쓰면 된다고요. 이해됐어요?
아, 네.
지금 설명한 거하고 연계가 돼요?
음.
근데 원리는 이거 알고 있어야 돼. 서술형 나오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으니. 이해됐어?
네.
빠른 방법은 아 시험 볼 때 객관식 나왔을 때는 이렇게 써. 시간 없으니까. 근데 서술형 할 때는 이걸 모르면 못 풀잖아. 맞아? 빠른 걸로 익숙해지려고 하지 마. 빠른 건 이미 익숙해. 이게 구체적으로 쓰는 걸 연습을 해야 돼요. 알겠어요? 네.
네.
자, 삼 다시 일 번 문제 볼게요. 삼 다시 일 번에 에프 이 값하고 그 다음에 에프 이 값하고 그 다음에 f prime 이 값이 나왔어요. 자, 일 번에 limit x가 뭐로 갈 때? 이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 자, 공식이 x 마이너스 a가 이가 되는 거잖아. 얘 식 어떻게 써줘야 돼? 자, 미분계수라면 시작!
X
x가 이로 갈 때 시작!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로 돼야지.
X 마이너스 F 예.
그런데 얘는 합차 공식이 될 거 아니야.
예.
그럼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인데 x 마이너스 이 여기 있지.
네.
맞아? 분모? 이해돼? 그럼 없는 게 누구야?
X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일은 여기다 쓰면 되지. 그러면 극한일 때는 덧셈, 뺄셈, 실수배, 곱셈, 나눗셈 된다 했죠. 분모가 영만 아니면. 됐어요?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F
f prime 이 값이에요. 그 다음 얘는 극한 줘요. x에다 누구 넣으란 얘기야? 이 넣어요. 얼마? 끝!
사분의
그럼 f prime 이가 얼마였어요?
일이
일이었죠? 답은 사분의 일이 답이야. 됐어, 안 됐어?
음.
됐어요? 한 번 더 해보자. 이 번. 이 번 할까? 삼 번 할까? 이 번도 하고 삼 번도 하지 뭐. 그러면 의미가 없잖아. 그럼 필수예제 니네가 풀겠지 뭐. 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분자는 뭐야? 인수분해 해줘봐. 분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이 되죠?
X 플러스
맞아요?
네.
자, 쌤이 극한을 보내려면 x가 이로 간다고 했으니까 분모에 뭐가 있어야 돼?
x가 뭐로 간다고 했어?
이요.
이로 간다고 했잖아. 그럼 분모가 뭐로 해야 된다고 했어? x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된댔지.
X 마이너스 이. 예.
맞아?
예.
맞아?
예.
그러면 에프엑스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에 x 마이너스 이로 나눠 분모 분자를. 뭐로 나눠버려?
X 마이너스 이.
어, 분모 분자를. 그럼 이렇게 하면 얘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f prime 이 값이 되는 거예요.
F
맞, 맞아요? 그럼 f prime 이분의, 자, 이렇게 하면 약분되죠? 분자.
예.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그러면 얘 약분됐고 여기에다 이를 뭐 하면 돼요? 대입하세요.
넣어요.
얼마 나와요? 끝!
삼이요.
그럼 f prime 이가 이였으니까 다 뭐가 되겠어? 삼.
삼이요.
이해됐니?
예.
한 번 더 해요.
예.
삼 번이 더 어려울 거예요.
네.
자, 필수예제 꼭 하세요. 쉬운 문제 아니에요. 예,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쉬운 문제 아닌데 되게 쉽게 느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공식 외우고 가세요. 삼 번이 더 어려워요. x가 이로 갈 때 뭐라고 했어? x 마이너스 이분의, 자, 뭐가 된다고 했냐면 x의 제곱 에프 이 마이너스 사 에프엑스 이렇게 됐대. 얘들아, 이렇게 돼버리면 뭐로 묶을 거냐면, 뭐로 묶어야 돼? 생각이 안 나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돼 있는 거고 분자.
아, 마이너스 사. 합차가 되지 않을까요?
여기에다가 뭐 해줄까? 에프 이를 빼고 에프 이를 빼고 에프 이를 더하고 다시.
마이너스 일 넣어요. 마이너스
자, limit x가 뭐로 간다고 했어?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의 제곱 에프 이 값이라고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나왔어요.
여기에다 에프 이를 빼고 에프 이를 더하고 하고 그 다음 얘 뭐가 돼? 마이너스 사 에프엑스 그대로 쓰세요.
마이너스
뭐 더하고 뺐어요? 에프 이 더하고 뺐죠?
예.
맞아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묶을 수 있을까?
네.
아니? 그래야지.
할 수 있어요.
묶자. 그럼 limit x가 뭐로 갈 때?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 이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 다음 얘는 뭐로 묶어줘? 안 묶어줘. 묶어줘, 안 묶어줘? 안 묶어줘. 플러스 에프 이 마이너스 사 에프엑스 이렇게 쓸까?
네.
안 되는데?
아, 사 에프 이. 얘들아 미안해. 다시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얘하고 얘를 곱한 거를 더하고 빼줘야 돼. x제곱 에프 이라고 써있지. 얘는 써. 여기에다가 얘랑 x가 없는 얘랑 얘랑 곱해. 얼마야? 사 에프 이지. 사, 아이고. 사 에프 이를 더하고 빼. 하고 뒤에 있는 거 마이너스 사 에프엑스는 그대로 써. 이해되니? 얘랑 얘랑 곱한 걸 더하고 빼. x가 아닌 얘네 둘을 곱한 걸 더하고 빼. 공식이야. 어렵다고 했어. 그 다음에 이렇게 묶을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 limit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 만들어주려고. 인수분해를 만들어주려고. 이해됐어? 그러면 limit 공식 뭐라고 했어 쌤이? x가 아닌 얘하고 얘를 뭐 한 걸? 곱한 걸 더하고 빼. 외워. 그러면 얘가 좀 어려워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이렇게 묶을 거예요. 에프 이로. 보여요? 이렇게 묶고 이렇게 묶을 거예요. 됐어요? 그럼 에프 이로 묶으면 누구 남아요? x제곱. 아, 먼저 빼고 더해야겠다. 얘가 더하기 했으니까 빼고 얘 더할게요. 이렇게. 그럼 얘 빼면 얼마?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얘가 더하기니까 얘 빼기. 얘는 빼기니까 얘가 사로 묶을 거야. 그럼 마이너스 사로 묶어. 에프엑스가 먼저 나오게. 뭐가 먼저 나오게?
F
에프엑스가 나오게. 에프엑스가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사가 곱해져 있었지? 마이너스 사로 묶어. 그럼 남는 게 누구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가 되겠죠. 이해됐어요?
예.
그러면 얘 limit x가 뭐로 갈 때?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얘 합차 공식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죠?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에프 이가 되겠네? 맞아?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가 여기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극한으로 마이너스 보낼 수 있겠죠? 빼기 가능하다고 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 이렇게 나눌 거예요. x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 앞에다 쓸게요. 실수배 가능하다 했으니까. 얘부터 쓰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 이해됐어요? 그럼 얘 약분돼서 사라져 안 사라져?
사,
그 다음 이를 넣어. 얼마? 사. 사 곱하기 에프 이. 에프 이 값 나왔어요. 저기.
음.
그 다음 이거 의미하는 게 뭐라고 했어?
아, F prime 이.
F prime 이. 그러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F prime 이예요. 달라요. 얘는 F고 얘는 F prime이에요. F, 에프 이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얘가 얘 다 뭐가 되겠어? 영. 아니 아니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팔. 별표 치세요.
자, 이런 문제는 누구 곱하라고 했어?
그 X가 아닌 것들을 곱해요.
사 곱하기 에프 이 값. 그러면 얘들아, 풀이의 과정 보지 말고 필수 예제 삼 번 봐. 얼마 곱해야 돼? 얼마를 더하고 빼야 돼?
어, 에프 일.
에프 이를 더하고 빼야 돼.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계수가 누가 생략돼 있는 거야?
일.
마이너스 일이 생략돼 있는 거잖아.
예.
그러면 일하고 에프 일하고 곱하면 에프 일이잖아. 에프 일을 더하고 빼는 거야. 내 말 이해되니? 이해됐어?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
예.
자, 여기까지 필수 예제 정리하세요. 안 푼 거라 싹 다 풀으세요. 원래는 제가 오십구 쪽까지 하려고 했는데 앞에 개념 정리하다가 시간이 다 갔거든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도 돼요?
네.
네.